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우리 거꾸로 수업 세 번째 시간으로 어, 처음에 학교 전경이 너무 예뻐서 좀 그 동영상으로 시작을 해봤는데 학교 예쁘죠? 네, 이렇게 예쁜 학교에서 또 이렇게 멋진 영어 선생님 <clears throat> 아우, 죄송합니다. 자, 그럼 우리 어, 세 번째 수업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Flip Learning number three. 우리 저번 시간에 그 편견이 태어난다라는 부분까지 갔었는데요. 이제 오늘은 세 번째 지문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늘 하던 대로 동사를 찾아봅시다. 자, 첫 번째 문장에서 동사는 그렇죠. said 그리고 have let가 동사죠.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은 will make 그리고 does sound. 세 번째는 was flooded with가 동사겠죠. 그죠? 그리고 exchanged. 자, 그 다음은 네, it wasn't 그리고 were excited, knew was. 그죠? 그리고 마지막 문장은 a few days later wasn't가 동사가 되겠죠. 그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 came이 먼저 동사겠고요. 어, 그리고는 없네요. 그죠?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분석해 봅시다. Miss Lee, uh, Miss Lee said, since we have a new student, let's have a special welcome lunch for him this Friday. 자, 우리 미스 리 선생님께서 얘기하셨어요. 자, since는 우리가 알다시피 접속사로 이용이 될 거고요.
자, 우리 새로운 학생을 뭐 가졌으니 또는 이런 의미가 있지만 이제 우리 반에 왔다라고 하면 좋겠죠. 자, 우리 새로운 학생이 왔으니까 자, let은 알다시피 무슨 동사죠? 네, 오형식 사역동사로 볼 수 있겠고요. 여기에 apostrophe s는 목적어로서 us에 해당된다 그랬죠. Let us have. 우리로 하여금 갖게 하자. 무엇을? 네, welcome lunch. 환영 점심은 점심인데 a special. 특별한 환영 점심을 갖자. 누구를 위해서? For him. 그를 위해서. 언제? This Friday. 시간의 부사. 이번 주 금요일에 갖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I'll make bibimbap for all of you. How does that sound? 자, 내가 뭐 할 거야? 만들 예정이야. 무엇을? 비빔밥을. 누구를 위해서? All of you. 너희 모두를 위해서 비빔밥을 만들 거야. How does that sound 하면 무슨 뜻이죠? 그렇죠. 자, that sound에서 the sound는 들리니, 그리고 that 그것이 how 어떻게 들리니 라고 설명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위에 선생님이 말한 그, 어, 죄송합니다. 이 선생님이 말한 게 아니라 앞에서 이제 이번 주 금요일에 비빔밥을 만들어 먹을 건데 어때? 라고 물어본 거죠. 세 번째, the room was flooded with applause as the students exchanged high fives. 자, 그 방은 자, flood with 원래 어, flood 하면 넘치다라는 뜻인데 넘치게 된 거죠. 수동태니까. Applause 박수갈채입니다. 그죠? 박수갈채로 넘쳐났어요. As 접속사고요. 학생들이 교환했어요. 무엇을? Five hives, high fives. 자, 하이파이브 알죠? 이렇게 손바닥 마주치는 거. 손바닥 마주치는 것을 교환하면서, 그죠? 그들은 박수갈채로 그 방이 넘쳐났다. 다시 학생들이 하이파이브를 교환하면서 주고받으면서 교실은 박수갈채로 넘쳐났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It wasn't because they were excited about welcoming the new students, but because they knew that Miss Lee was an amazing cook. 자, 문장이 조금 길지만 여기서 일단 좀 큰 구조가 하나 있어요. 보시면 not because가 있죠. Not because 그리고 but because가 있습니다. 자, not because but because는요. Not because A but because B로 볼 수 있고요. 이제 A와 B는 둘 다 문장이 들어올 수 있겠죠. 그래서 A 문장 때문이 아니라 B 때문이다. 이런 걸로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not A but B랑 되게 비슷한 거죠. 그래서 그것은 wasn't 아니었어요. Because 뭐 때문이 아니었냐면 그들이 were excited about welcoming the new student.
학생, 새로운 학생의 어떤 환영 때문에 그들이 흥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knew, 알았어요. 무엇을? 자, that절을 알았죠? Miss Lee, 미스 리 선생님이 was an amazing cook. 아주 훌륭한 요리사라는 사실을 알았기 because 때문에 그들이 어떻게 했다는 거죠? 그렇죠. 그들이 was flooded. 굉장히 그 박수갈채를 했었다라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음, a few days later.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 앞에 있는 이, 이 it은 이제 위에 문장을 설명해 준 거죠. 이렇기 때문에 박수갈채를 어, 박수갈채로 넘쳐났다. A few days later, the day of the welcome lunch came. By eleven thirty a m, there wasn't a drop of concentration in the students' eyes. 자, a few days later 시간의 어, 부사고요. 며칠이 지난 후 the day of the welcome lunch. 자, 날은 날인데 어떤 날이에요? 그죠? 환영 점심의 날이 came, 왔습니다. 라는 일형식 문장이 됐고요. 자, 열한 시 반쯤, 오전 열한 시 반쯤에 자, 여기서 there는 유도부사겠죠. 그죠? 그래서 의미가 이제 뒤에 주어가 나올 테니까 주어, 동사 이렇게 도치, 도치로 봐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 동사가 wasn't죠. 그리고 뒤엔 다 주어예요. Concentration 하면 집중이죠. 근데 a drop of concentration이니까 그 어떤 집중력의 한 방울이죠. 어디 안에 있는? 학생들 눈 안에 있는 집중의 어떤 한 방울도 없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네. 어, 그래서 학생들은 엄청 지루해했다. 여러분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내용을 보도록 하죠. 자, 여기서 먼저 동사 찾아봅시다. 자, 처음에 rang 그리고 동사가 어디 있을까요? 네, 이 첫 번째 줄에 넣고 바로 leaped가 동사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 문장은 네, cheered 그리고 came 이 동사로 보면 되고요. 다음에 was 다음은 said 그리고 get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got, uncovered, was로 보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첫, 첫 번째 문장부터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The lunch bell rang and the class, like Olympic runners coming out of the starting blocks, simultaneously leaped out of their seats. 자, 울리긴 울렸는데 뭐가 울렸어요? 네, the lunch bell. 자, 점심시간에 종이 울렸고, 그리고 the class, 그 학급은 하고 지금 보니까 컴마가 나오고 뭐가 쭉 설명이 나오고 다시 컴마가 나왔죠? 뭘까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삽입이 된 어, 부분이 되겠죠. 자, 그러면 얘, 즉 삽입이 된 부분이 뭔지 잠시 후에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빼어놓고 다음에 simultaneously 하고 동사가 나왔어요. 그죠? 그러면 이 simultaneously는 동시에 라는 부사로 여러분이 확인을 해주면 되고 of their seats, 그들의 자리를 leap, 원래 leap은 이렇게 점프 뛰다, 도약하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 leaped out이니까 박차고 나왔다, 이렇게 뛰쳐나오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해석을 해보면 점심 종이 울렸고 그 학급은 그들의 자리를 뛰쳐나왔어요. 어떻게? 동시에. 근데 그 학급이 어떻게 동시에 나왔냐를 좀 수식해 주려고 여기에 이 삽입 저, 어, 구가 들어간 겁니다. 그죠? 보시면 이제 like라는 전치사가 있죠. 그래서 무엇처럼 또는 뭐뭐 같이 Olympic runners, 자, 올림픽 그 달리기 선수들처럼 음, 동사 아, 주어로 보기는 좀 그렇죠. 그죠? 올림픽 러너인데 어떤 러너? Coming out of the starting blocks. 자, starting blocks 하면은 그 출발대라고 보면 되겠죠. 출발대를 come out of, 박차고 나오는 올림픽 주자들처럼으로 보면 되겠고 여기서 이 coming out은 여러분 분사 배웠죠? 분사. 그죠? 분사 중에 얘는 현재 분사, 과거 분사? 그렇죠. 현재 분사. 그래서 뛰쳐나오는 올림픽 달리기 선수들처럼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번에도 여기 퀴즈인데 요 블럭 지금 요 블럭이 수식하고 있는 대상이 누군지 요 단어를 여러분이 저한테 쪽지든 채팅이든 메시지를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다음 문장. The class cheered as Miss Lee came into the classroom with a big cart. 자, 그 학급은 뭐 했어요? Cheered. 어, 환호했어요. 자, as가 나왔고 또 주어 동사가 나왔죠? 그러면 이 as는 그렇죠. 접속사의 역할을 하고 Miss Lee가 클래스로 이렇게. 자, 우리 해석하는 방법 배웠죠? 먼저 주어 던지고 Miss Lee가 그리고 뒤에서부터 쭉 끌고 동사로 끝내자 했죠. Miss Lee 거대한 카트와 함께 교실 안으로 들어올 올, 오자마자 또는 뭐 올 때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동시동작으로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반 아이들이 환호를 했어요. On the cart was a big bowl with a silver cover. Miss Lee said, "Get in line for your bibimbap." 자, 카트 위에는 뭐가 있었죠? 그렇죠. A big bowl. 아주 큰 그 그릇이 있었습니다. 무엇과 함께? 어, 은색의 어떤 그 은색 덮개로 덮인 그 뭐에 있었고요. 자, 이렇게 전치사구가 앞에 등장을 할 때에도 주어 동사의 도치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 우리 저번에 배웠죠. 다음은 이제 미스 리가 이렇게 말했어요. 뭐 하세요? Get in line, 줄 서세요. 어, 비빔밥 먹으러 줄 서세요. 이렇게 말한 거죠. 명령문이니까 동사가 앞에 왔어요. 자, 마지막 문장 보겠습니다. The students got in line and Miss Lee uncovered the big bowl. Inside was white rice and nothing else. 자, 학생들은 자, 원래 이 위에서는 뭐였어요? 네, get이었죠. 근데 과거형으로 got in line. 줄을 섰어요. 그리고 Miss Lee가 uncover는 뭡니까? 그죠? 덮는 거에 반대니까 여는 거죠. 그 큰 그릇을 열었어요. 자, 안에는 뭐가 있었어요? 하얀 밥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자, 여기서도 이 inside라는 어떤 장소의 어, 부사가 사용이 됐으므로 얘 역시도 주어 동사가 이렇게 도치됐음을 알 수 있겠죠. 자, 여러분 어, 어떻게 보셨나요? 음, 이번 이과 아, 세 번째 요 지문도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배워놨는데 어, 이제 교실에서 또 우리 같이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실에서 만나요. 수고했습니다.